반갑습니다. 자, 오늘 카나리아바이오 준비했고 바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 해외 기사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오레고보맙과 나라파립 병용 이상 임상시험 등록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지금 국내에는 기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해외 기사를 제가 지금 들고 왔고 엄청 따끈따끈한 기사인데 바로 한번 읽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코스닥 상장자이자 생명공학 기업인 카나리아바이오는 난소암 환자 치료를 위해 오레고보맙과 GSK의 폴리중합효소 억제제인 나라파립을 병용 투여하는 임상 2상 연구를 성공적으로 등록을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해외 언론에서 나온 겁니다. 국내 기사 아닙니다. 여기 해외예요, 해외. 여기 보이시죠? 뉴스와이어스라고 해외. <clears throat> 그래서 기사를 계속 읽어보면 이 임상시험은 카나리아바이오가 나라파립의 임상시험 공급을 맡고 GSK가 진행을 하는데 매일 경구 투여하는 병용요법의 면역학적 및 임상적 활성, 초기 체액 반응, 질병 조절률을 평가할 것이다. 이는 간접 면역과 오레고보맙 및 나라파립 병용요법의 상호작용 및 PARP 억제와 관련된 면역 조절 효과에 대해 예비조사가 될 것이다. 이 연구의 핵심 목표는 오레고보맙과 나라파립의 비화학요법 병용이 백금 기반 병용 화학요법 치료에 유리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진 백금무 치료 간격을 잠재적으로 연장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탐색하는 것이다. 자, 난소암은 재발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난치성 난소암 치료 환경에서 오레고보맙은 유명한 면역 치료제로 부활할 가능성이 높다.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즉 오레고보맙이 난소암 치료제에 있어서 획기적인 치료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언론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레고보맙은 엄격한 임상 2상 시험을 통해 안전성 프로파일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기존 항암 화학요법 단독요법 대비 무진행 기간 생존 기간을 약 30개월 연장하는 등 괄목할 만한 결과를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제 오레고보맙에 대한 개요 이걸 보여주고 있고 뭐 나라파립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기사에서 말을 하는 건 그겁니다. 난소암이 재발률이 높다. 그리고 난치성 질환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유망한 면역치료제로 오레고보맙이 될 것이다. 이거를 지금 카나리아바이오가 기사를 낸 것도 아니고 국내 기사도 아닙니다. 해외에서 나왔어요. 자, 이렇게 지금 오레고보맙을 해외에서도 유망 있게 보고 있다 이거죠. 난소암 치료제에서 오레고보맙이 이제 그 중심 역할을 할 거다, 치료제로서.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라파립과 병용 투여하는 임상 이상이잖아요. 이 말인즉슨 지금 오레고보맙 임상 3상을 진행 중인데 여기는 통과가 될 거고, 만약에 오레고보맙과 이 나라파립을 병용 투여하는 상황에서 더 좋은 결과가 도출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병용 투여를 하겠죠. 일단 3상까지는 통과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3상 당연히 통과할 확률 높고, 여기서 이제 2상, 병용 2상이죠. 여기는 병용 2상까지 돼서 3상 간다. 그러면은 오레고보맙의 범용성이 더더욱이 더 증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지금 누가 말하고 있다? 해외 언론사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누가 한국의 제약기업을 기사로 쓰겠습니까? 셀트리온이나 이 정도 이제 대형 기업은 당연히 쓰겠죠. 그런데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하면은 그 누가 알겠어요? 사실상 보면은 여러분들도 미국의 중소형 제약사 모르시잖아요. 똑같이 해외 언론사에서도 모를 텐데 여기서 지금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오레고보맙이 난소암 치료제로서 부상할 것이고 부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주가 하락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지금 증시도 좋지도 않고 자금도 들어오지 않는 입장에서 당연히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똑같이 셀트리온도 주가 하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올라갔죠. 그리고 한미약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고초를 겪다가 자, 임상 통과하면은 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올라갈 때 누가 수혜를 받냐? 당연히 계속해서 들고 있던 주주분들이 수혜를 받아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이 수혜를 받으실 거예요. 왜냐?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갈 거다. 이렇게 지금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는 믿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이야기 드리는 게 있죠. 제가 돈도 없고 예수금도 없습니다. 그러면 저 예수금 50만원, 100만원이라도 굴려서 대응을 좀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자, 물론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굴려서 타점몸에 대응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 선물 드리고 마저 설명 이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엄대장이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 단타 이벤트입니다. 급등 가능한 당일 주요 테마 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대장주만을 엄대장이 딱 한 종목 골라서 20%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단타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엄대장 구독자인 것만 확인시켜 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엄대장한테 구독자 이벤트 참여했습니다라고 말씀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상승? 하락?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상승장에선 상승하는 종목을 잡아야 하고 하락장에선 짧게 단타를 치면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우리 주요 종목에 대한 대응 저가 매수 그리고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찬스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항상 이 엄대장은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 좋아요. 중장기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하지만 이 엄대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안정적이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엄대장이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최근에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5월 16일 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에서 장 전에 8시 반 전에 보통 드리고 있고, 종가 베팅도 나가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엄대장의 급등 단타 종목 단톡방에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받아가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외 언론사에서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 하락 이거 무섭지 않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이너스 0.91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도달을 했어요. 지금 하단에 이제 걸쳐서 여기서 주가가 이제 하락하기보다는 거래량도 줄었고 그 다음에 자금도 이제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제 여기가 바닥이라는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왜냐? 거래량이 없기 때문이죠. 자, 오늘 140만 주, 어제 130만 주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엄청나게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지금 매수도 하지도 않습니다. 2일 연속 그냥 소외주라고 보시면 돼요. 시장 소외주. 그리고 지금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보통은 개별 종목으로 갑니다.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라 그래서 오르는 게 아니고 개별적으로 누가 임상을 했네 마네, 누가 milestone 계약을 했네 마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그 종목만 이제 오른다는 소리예요. 이 말인즉슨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가 임상을 진행 중이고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나올 때 그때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이 가는 게 아니고 카나리아 바이오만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제약바이오 투자라는 입장에서 카나리아 바이오를 봤을 때 혼자 가니까 당연히 수급이 계속 붙겠죠. 혼자 가는데 만약에 여러 제약기업들이 2018년도처럼 다 같이 간다라고 하면은 돈이 있으면은 분산이 됩니다. 이렇게 분산이 되는데 혼자 간다 그러면 이게 뭉텅이로 여기로 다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 이거 올라갈 때 막을 수도 없습니다. 그냥 순식간에 말아서 올리고 주가 상승시킬 거예요. 그걸 지금 수혜를 누가 볼 거다? 주주분들이 볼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 하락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매집이고 잠깐의 조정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 구간이다. 이렇게 제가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오레고보맙 임상 잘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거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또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내가 들고 있다라고 해서 목표가, 손절가, 진입시기 그 세 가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1 혹은 카나라고 남겨주시면은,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세 가지 전부 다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그러면 엄대장님 저는 이거 다 좋고 설명도 감사한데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면 이거 대응할 건데 올라가는 거 맞나요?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빠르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종목에 대한 대응이나 정보 요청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시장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매매 타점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까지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막막하실 거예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여기서 물량을 담던가, 내려갈 것 같으면 막말로 손절을 하면 그만 아닙니까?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죠. 올라간다는 걸 알아야 대응이란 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들도 최대한 빠르게 이 엄대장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은 어떻게 요청을 하냐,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나 종목명 꼭 여러분들이 물린 것뿐만 아니라 궁금한 것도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어떤가요 같은 전망 같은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 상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대장님 여기 얼마예요? 돈 안 받습니다. 엄대장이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그리고 추천주 뭐 받고 해드린다? 아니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고 해드립니다. 이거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를 이 엄대장이 받는 이유가 뭐냐? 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유튜브 채널들이 많을 겁니다. 경제 유튜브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을 건데 여기서 종목들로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사라, 이거 괜찮다라는 식으로 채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를 보시고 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이렇게 제가 하는 건 이런 유튜브보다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그나마 이런 유튜브 채널들보다 제가 더 위에서 여기에 엄대장이 있고 아래에 이런 채널들, 이런 무수한 경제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더 위에 올라가서 그나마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이걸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힘이 돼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응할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대장이 타점 잡아 드릴 건데 단타 이벤트도 참여를 하세요. 말씀을 왜 드리냐? 결국 우리는 전쟁터에 나온 겁니다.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대응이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선 결국에 대응이 총알이라는 말이에요. 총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거 아닙니까? 타점이 와야 우리가 여기다가 물량을 쏴서 집어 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총알 없이 우리는 전쟁터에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총알을 누가 만들어준다? 이 엄대장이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 그리고 단타 참여 방법 까먹으신 건 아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만 남겨주세요. 추천주 종목 대응 시장 상황까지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4895-5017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그 이유가 이거를 엄대장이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 아침 8시 반까지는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침 8시 반 전에 보통 이렇게 제가 시황이라든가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드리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언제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오전 8시 30분 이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시간만 지켜줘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일괄적으로 종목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숫자 1이라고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카나리아바이오 준비했고 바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 해외 기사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오레고보맙과 나라파립 병용 이상 임상시험 등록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지금 국내에는 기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해외 기사를 제가 지금 들고 왔고 엄청 따끈따끈한 기사인데 바로 한번 읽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코스닥 상장자이자 생명공학 기업인 카나리아바이오는 난소암 환자 치료를 위해 오레고보맙과 GSK의 폴리중합효소 억제제인 나라파립을 병용 투여하는 임상 2상 연구를 성공적으로 등록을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해외 언론에서 나온 겁니다. 국내 기사 아닙니다. 여기 해외예요, 해외. 여기 보이시죠? 뉴스와이어스라고 해외. <clears throat> 그래서 기사를 계속 읽어보면 이 임상시험은 카나리아바이오가 나라파립의 임상시험 공급을 맡고 GSK가 진행을 하는데 매일 경구 투여하는 병용요법의 면역학적 및 임상적 활성, 초기 체액 반응, 질병 조절률을 평가할 것이다. 이는 간접 면역과 오레고보맙 및 나라파립 병용요법의 상호작용 및 PARP 억제와 관련된 면역 조절 효과에 대해 예비조사가 될 것이다. 이 연구의 핵심 목표는 오레고보맙과 나라파립의 비화학요법 병용이 백금 기반 병용 화학요법 치료에 유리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진 백금무 치료 간격을 잠재적으로 연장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탐색하는 것이다. 자, 난소암은 재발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난치성 난소암 치료 환경에서 오레고보맙은 유명한 면역 치료제로 부활할 가능성이 높다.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즉 오레고보맙이 난소암 치료제에 있어서 획기적인 치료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언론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레고보맙은 엄격한 임상 2상 시험을 통해 안전성 프로파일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기존 항암 화학요법 단독요법 대비 무진행 기간 생존 기간을 약 30개월 연장하는 등 괄목할 만한 결과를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제 오레고보맙에 대한 개요 이걸 보여주고 있고 뭐 나라파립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기사에서 말을 하는 건 그겁니다. 난소암이 재발률이 높다. 그리고 난치성 질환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유망한 면역치료제로 오레고보맙이 될 것이다. 이거를 지금 카나리아바이오가 기사를 낸 것도 아니고 국내 기사도 아닙니다. 해외에서 나왔어요. 자, 이렇게 지금 오레고보맙을 해외에서도 유망 있게 보고 있다 이거죠. 야, 난소암 치료제에서 오레고보맙이 이제 그 중심 역할을 할 거다, 치료제로서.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라파립과 병용 투여하는 임상 2상이잖아요. 이 말인즉슨 지금 오레고보맙 임상 3상을 진행 중인데 여기는 통과가 될 거고, 만약에 오레고보맙과 이 나라파립을 병용 투여하는 상황에서 더 좋은 결과가 도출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병용 투여를 하겠죠. 일단 3상까지는 통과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3상 당연히 통과할 확률 높고, 여기서 이제 2상, 병용 2상이죠. 여기는 병용 2상까지 돼서 3상 간다. 그러면은 오레고보맙의 범용성이 더더욱이 더 증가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지금 누가 말하고 있다? 해외 언론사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누가 한국의 제약기업을 기사로 쓰겠습니까? 셀트리온이나 이 정도 이제 대형 기업은 당연히 쓰겠죠. 그런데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하면은 그 누가 알겠어요? 사실상 보면은 여러분들도 미국의 중소형 제약사 모르시잖아요. 똑같이 해외 언론사에서도 모를 텐데, 여기서 지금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오레고보맙이 난소암 치료제로서 부상할 것이고 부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주가 하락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지금 증시도 좋지도 않고 자금도 들어오지 않는 입장에서 당연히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똑같이 셀트리온도 주가 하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올라갔죠. 그리고 한미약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고초를 겪다가 자, 임상 통과하면은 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올라갈 때 누가 수혜를 받냐? 당연히 계속해서 들고 있던 주주분들이 수혜를 받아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이 수혜를 받으실 거예요. 왜냐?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갈 거다. 이렇게 지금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는 믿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이야기 드리는 게 있죠. 제가 돈도 없고 예수금도 없습니다. 그러면 제 예수금 50만원, 100만원이라도 굴려서 대응을 좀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자, 물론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굴려서 타점홈에 대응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 선물 드리고 마저 설명 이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엄대장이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 단타 이벤트입니다. 급등 가능한 당일 주요 테마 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대장주만을 엄대장이 딱 한 종목 골라서 20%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단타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엄대장 구독자인 것만 확인시켜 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엄대장한테 구독자 이벤트 참여했습니다라고 말씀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상승? 하락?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상승장에선 상승하는 종목을 잡아야 하고, 하락장에선 짧게 단타를 치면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우리 주요 종목에 대한 대응 저점에서 그리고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찬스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항상 이 엄대장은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 좋아요, 중장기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하지만 이 엄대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안정적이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엄대장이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최근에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5월 16일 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에서 장 전에 8시 반 전에 보통 드리고 있고, 종가 베팅도 나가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엄대장의 급등 단타 종목 단톡방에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받아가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외 언론사에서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주가 하락 이거 무섭지 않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이너스 0.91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도달을 했어요. 지금 하단에 이제 걸쳐서 여기서 주가가 이제 하락하기보다는 거래량도 줄었고 그 다음에 자금도 이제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제 여기가 바닥이라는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왜냐? 거래량이 없기 때문이죠. 자, 오늘 140만 주, 어제 130만 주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엄청나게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지금 매수도 하지도 않습니다. 2일 연속 그냥 소외주라고 보시면 돼요. 시장 소외주. 그리고 지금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보통은 개별 종목으로 갑니다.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라 그래서 오르는 게 아니고 개별적으로 누가 임상을 했네 마네, 누가 milestone 계약을 했네 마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그 종목만 이제 오른다는 소리예요. 이 말인즉슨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가 임상을 진행 중이고 임상에 대한 데이터가 나올 때 그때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이 가는 게 아니고 카나리아 바이오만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제약바이오 투자라는 입장에서 카나리아 바이오를 봤을 때 혼자 가니까 당연히 수급이 계속 붙겠죠. 혼자 가는데 만약에 여러 제약기업들이 2018년도처럼 다 같이 간다라고 하면은 돈이 있으면은 분산이 됩니다. 이렇게 분산이 되는데 혼자 간다 그러면 이게 뭉텅이로 여기로 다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 이거 올라갈 때 막을 수도 없습니다. 그냥 순식간에 말아서 올리고 주가 상승시킬 거예요. 그걸 지금 수혜를 누가 볼 거다? 주주분들이 볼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 하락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매집이고 잠깐의 조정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 구간이다. 이렇게 제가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오레고보맙 임상 잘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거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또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내가 들고 있다라고 해서 목표가, 손절가, 진입시기 그 세 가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1 혹은 카나라고 남겨주시면은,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세 가지 전부 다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그러면 엄대장님 저는 이거 다 좋고 설명도 감사한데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면 이거 대응할 건데 올라가는 거 맞나요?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빠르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종목에 대한 대응이나 정보 요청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시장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매매 타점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까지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막막하실 거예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여기서 물량을 담던가, 내려갈 것 같으면 막말로 손절을 하면 그만 아닙니까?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죠. 올라간다는 걸 알아야 대응이란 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들도 최대한 빠르게 이 엄대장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은 어떻게 요청을 하냐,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나 종목명, 꼭 여러분들이 물린 것뿐만 아니라 궁금한 거, 궁금한 것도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어떤가요 같은 전망 같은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 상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대장님 여기 얼마예요? 돈 안 받습니다. 엄대장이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그리고 추천주 뭐 받고 해드린다? 아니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고 해드립니다. 이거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를 이 엄대장이 받는 이유가 뭐냐? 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유튜브 채널들이 많을 겁니다. 경제 유튜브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을 건데 여기서 종목들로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사라, 이거 괜찮다라는 식으로 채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를 보시고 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이렇게 제가 하는 건 이런 유튜브보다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그나마 이런 유튜브 채널들보다 제가 더 위에서 여기에 엄대장이 있고 아래에 이런 채널들, 이런 무수한 경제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더 위에 올라가서 그나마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이걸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힘이 돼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응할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대장이 타점 잡아 드릴 건데 단타 이벤트도 참여를 하세요. 말씀을 왜 드리냐? 결국 우리는 전쟁터에 나온 겁니다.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대응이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선 결국에 대응이 총알이라는 말이에요. 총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거 아닙니까? 타점이 와야 우리가 여기다가 물량을 쏴서 집어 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총알 없이 우리는 전쟁터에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총알을 누가 만들어준다? 이 엄대장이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 그리고 단타 참여 방법 까먹으신 건 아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만 남겨주세요. 추천주 종목 대응 시장 상황까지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4895-5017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그 이유가 이거를 엄대장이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 아침 8시 반까지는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침 8시 반 전에 보통 이렇게 제가 시황이라든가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드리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언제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오전 8시 30분 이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시간만 지켜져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일괄적으로 종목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숫자 1이라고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